포기하지 않을 때 누구나가 똑같다. 누구나에게 능력은 똑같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능력과 우리 중생들 모두의 능력은 다 똑같다. 그래서 구하면 주어지게 돼 있고 두드리면 열리게 되어 있다. 근데 내가 덜 두드리고 덜 구해서 그렇다. 그런 면에서 공평하다. 그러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래서 마음에 달려있다. 간절한 마음. 정말 원하느냐 이거. 아시겠습니까? 매우 중요합니다. 왜? 이게 전부니까.
저는 그 하루 공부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네.
그 대체로 하루 종일 이제 스님 법문을 듣는 시간이 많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좀 자기 전이나 새벽에 어, 좀 집중할 수 있을 때는 그 독참 동영상을 들어보는 시간을 같이 함께 따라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그 그냥 제가 또 택한 것이 하나가 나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보라는 말씀이 저한테 다가와서 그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는 그런 시간을 이제 또 출근해서 좀 부분 부분적으로 가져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드리고 싶은 질문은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라. 그게 너무나 평범한 말이고 쉬운 말인데 이제 법문을 들을 때는 아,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해가 되어서 이제 실제로 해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고 있나 하면은 좀 의식적으로 이렇게 주변에 차가 지나가거나 새소리가 들리거나 하면은 아, 듣는 놈, 아, 듣는 나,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이면서 이렇게 대상에 끌리지 않고 이 듣고 있는 나, 그 순간에 이제 느껴진 듣고 있는 나의 관심을 가져보는 그런 식으로 이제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계속 의식적으로 하기가 좀 힘이 들고 이럴 때는 좀 쉬다가 갑자기 이렇게 소리가 탁 들리면 듣는 나, 이렇게 관심을 가져보는데, 그래 그 관심을 가져볼 때 내 생각과 마음과 또 이렇게 좀 애를 쓰는 이런 것들이 지금 좀 혼재되어서, 그래서 이제 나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라, 그렇게 단순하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해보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 대해서 스님께 좀 한번 점검을 받고 싶었습니다.
어, 관심이 대상에 항상 가 있죠, 우리가.
네.
아, 느껴지는 느낌에 관심이 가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 그 관심을 느껴지는 느낌 쪽이 바깥쪽이 아니라 나 쪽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라 한 겁니다.
네, 네.
어, 근데 그것도 습관이 안 돼서 자꾸 관심은 밖으로 가겠지만, 그래서 어, 정말 원하는가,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네, 네. 네.
정말 원하면 자기도 모르게 만약에 음, 로또 복권을 샀다. 근데 이게 일 등 당첨, 당첨될 확률이 매우 높다.
네.
그런데 에, 며칠 뒤에 발표가 난다. 그러면 그 발표 날을 자꾸 잊어버리겠습니까?
못 잊어버리죠.
그 시간만 기다리고 있겠죠. 절대 안 잊어버리겠죠.
네, 네.
내가 안 잊어버리려고 노력해서 안 잊어버리는 겁니까?
마음이 저절로 간절해서 그렇겠죠.
관심이 거기에 가 있으니까. 억지로 관심 가지려고 하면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죠.
네.
그래서 자기가 정말 원하느냐. 정말 원하면 자기도 모르게 안 잊어버리게 되는 거지. 억지로 관심을 가지려고 해서는 잘 안 됩니다. 첫 번째.
네.
이 마음의 괴로움에서 정말 벗어나고 싶으냐. 아니면 지금도 그래도 살만은 한가. 지금도 그래도 살만은 하면 안주하게 됩니다. 그죠?
네, 네.
근데 난 이러고는 죽어도 못 살겠다 싶으면 자꾸 뭔가 방법이 없나? 뭐 찾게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진심으로 정말 원하는 게 뭔가 자기가. 그 나머지는 전부 인위적인 조작에 해당되죠.
네.
내가 억지로 내, 나한테 관심을 가지려고 하고. 그럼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보십시오. 정말 자기는 정말 자유를 원합니까?
정말 내 마음이 자유로워지길 원합니까? 진정한 자유. 정말 원하면 다 자기도 모르게 그 필요한 길을 가게 돼 있고 되게 돼 있습니다. 주어지게 돼 있습니다. 구하라, 주어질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정말 원하느냐? 다른 걸 더 원하느냐? 이걸 더 원하느냐? 가장 원하느냐? 죽어도 원하느냐? 그게 자기 마음 속의 말입니다. 항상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집 나간 자식 부모가 자나 깨나 꿈에서도 생각나듯이 정말 원하느냐 그 마음. 그래도 밥은 먹고 일은 하고 할 건 다 하죠. 그러나 마음속에는 항상 그것을 원하는 마음이 깔려 있겠죠. 속에.
네.
진짜 자유를 원하느냐. 그러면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덜 원한다. 왜 덜 원하느냐? 지금도 살만하니까 덜 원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네.
<laughs> 제가 똥통 비유를 들어서 죄송합니다만 구더기가 똥통 속에 있어도 살만하니까 그래도 한 번씩 꿀방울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아, 그 안수정등 그 비유가 있죠.
네.
음, 음, 흰쥐와 검은 쥐가 등나무를 갉아먹어오고 있고 이제 세월이 가고 있다 이 말이죠. 밑에는 뭐 독산가 뭔가가 우글우글하고 내가 떨어진 이 나뭇가지에 잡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우물 안에 그 내가 잡고 있는 우물가, 이 나뭇가지를 흰 쥐와 검은 쥐가 갉아먹어오고 있어요. 언젠간 떨어지죠. 기정사실이죠. 떨어지면 잡아먹혀 죽죠. 밑에 독사가 우글우글하면. 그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서 가끔 꿀방울이 한 방울씩 떨어진다. 가끔. 먹어보니까 달거든. 그 맛에 취해서 곧 그 나뭇가지가 떨어져서 내가 독사의 밥이 될 줄도 모르고 그 맛에 취해서 사는 게 인간의 삶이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밖으로 나갈 수도 없고 또 뭐가 뭐, 뭐 때, 뭐가 하나 더 있죠. 거기에.
그 꿀방울 그거 그거 아직 그래도 거기 그러고 매달려 가지고도 살만하다 이거죠. 죽을 거 뻔한데 꿀방울 맛있다 이거죠. 그게 우리의 삶이다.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삶이다. 그걸 생각한다면 아, 내가 그러고 있구나. 이렇게 또 경각심도 좀 들 거고. 그래서 정말 무엇을 원해야 되는가, 그게 좀 새롭게 좀 정립이 되겠죠. 좀 그런 것도 영향을 미치겠죠. 자기가 자기 마음이 너무 해이하고 집착하고 그러면 아, 경각심을 가지기 위해서 맞아, 지금 그러, 그러고 있구나. 이러고 있어서 될 일이 아니구나. 눈 깜짝 사이에 이 몸은 사라지는데, 이런 생각이 들겠죠. 한 번만에 들지도 않죠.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러고 세월만 가서는 안 되는데, 내가 그래도 이거 즐기고 그래도 꿀방울에 취해 있는 마음이 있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정말 자기 마음 속에서 자유를, 이 벗어남을 원한다면, 어, 뭐 내가 평소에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굳이 그런 그, 그게 어떻게 하는 게 더 좋고 어떻게 하는 게 안 좋은 게 아니라 정말 원한다면 자기도 모르게 밤새 법문을 들을 때도 있을 것이고 뭔가 자기 나름대로 뭔가 어떻게 하겠죠. 그러면 법문을 이제 머리를 쓰는 사람들은, 분별로 공부하는 사람들은 스님 법문 너무 많이 들으면 안 좋다면서요. 안 좋은 건 안 하고 좋은 것만 해야 빨리 깨닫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서. 근데 어느 분은 며칠간 그냥 틀어, 잘 때도 켜놓고 자고 하루 종일 그것만 듣고 이렇게 하다가 어, 또 자기가 자기를 딱 확인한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 어떤 게 안 좋다 어떤 게 좋다 할 수가 없어요. 자기 마음이 정말 원한다면 자기도 모르게 뭔가를 어떻게 하게 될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면 머리를 써요. 스님 이렇게 하면 안 좋다면서요. 스님 아무것도 안 해야 된다면서요. 이거 전부 다 자기 머리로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어, 제가 언제 아무것도 하지 말라 한 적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 하면 딴 거 할 건데 아무것도 하지 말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대충 이 말 저 말 들어가지고 저보고 그런 얘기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그런 얘기도 많이 듣는데, 예, 그러니까 법문할 때도 제대로 안 듣는다는 증거입니다. 대충 아 비슷한 말 하네 이렇게 듣는 거 아닙니까? 항상 제가 강조한 거는 그거였죠. 마음이 정말 원하느냐, 정말 원하느냐, 진짜 원하느냐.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게 되어 있다. 가진다. 가진다는 것은 내가 간다는 말이 아니죠.
예,
정말 원하면 그쪽으로 자기도 모르게 가진다. 자꾸 가진다. 질문을 하지 마십시오 해도 자기도 모르게 해진다. 어. 생각하지 마십시오 해도 하더라도 자기도 모르게 해진다. 자기도 모르게 해지는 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어떻게 하시면 평소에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이렇게 묻는, 그리고 그, 그, 그 벌써 그게 벌써 아닌 겁니다. 법우님한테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공통적입니다. 공통적. 어떻게 평소에 하는 게 좋습니까? 좋은 것만 하려고. 안 좋은 거 안 하려고. 그, 이 공부는 그런 게 아닙니다. 자기가 정말 원해 보십시오. 제가 그 얘기 자꾸 하지 않습니까? 자식이 집을 나갔다. 생사를 모른다. 얘가 어떻게 됐는지. 그러면 스님, 제가 어떻게 평소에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찾아가는 게 좋겠습니까? 안 찾아가는 게 좋겠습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겠습니까? 제가 찾아다니지 마시라고 하면 안 찾아다니시겠습니까? 찾아다니지 마시라고 해도 몰래 찾아다니실 거 아닙니까? 내 자식이 집을 나갔으면. 그게 부모 마음 아닙니까? 그게 진심 아닙니까? 진심. 그러니까 어떻게 평소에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그럼 네, 자기가 안 간절한 거예요. 자기가 정말 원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이 물음이 안 나와요. 저도 다 해봐서 알아요. 그냥 이렇게 하라든 저렇게 하라든 관심 없어요. 내가 정말 원한다 그럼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하게 돼요. 이렇게 하면 되나 안 되나 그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하고 있어요. 그냥 뭔가를 막 법문을 듣든 아무튼 뭐, 뭐 놓는다고 뭐 애를 써보든 뭔가를 하게 돼 있다고. 그러다 보면은 또 법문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면 방향을 잡아가고 하는 거지. 틀린 거 하나도 안 하고 맞는 것만 쫙 해야지. 맞는 건 없어요. 하고 있는 건 다 틀린 거예요. 뭘 하라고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 그냥 정말 원하느냐. 정말 원하면 갈팡질팡 갈팡질팡 하다가 결국은 온다 온다 찾아낸다 이거죠. 아시겠습니까?
예, 마음에 동의가 됩니다.
예.
<laughs> 이, 네.
감사합니다.
평소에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그런 질문들 다 하셨죠, 저한테. 평소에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이 공부는 고양이가, 배고픈 고양이가 뭐 쥐를 뭐 노리듯, 아, 또 배고픈 아기가 엄마 젖 찾듯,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마음이, 마음이 그래야 된다 이거죠. 내가 배가 고파서 죽으려고 하는데 오로지 그거 이외에 딴 게 뭐가 있겠습니까? 물론 생활을 하지 말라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 생활 당연히 해야죠. 밥 먹고 잠자고 해야죠 하는데 마음속에 정말 원하느냐. 그러면 뭐 법문을 들을 수 있으면 들을 거고 못 들을 수 있으면 못 듣고, 법문을 들으세요 안 들으세요? 저는 그런 적은 없습니다. 자꾸 물으면 네 그러면은 들으세요 뭐 이렇게 할지도 모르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듣, 들으라 해서 들으면 스님이 들으라 했어. 그게 뭐 내가 원하는 겁니까? 화두를 남에게서 타기 때문에 자기가 안 간절한 겁니다. 화두를 남에게서 타잖아요. 간화선 한다고 하면서. 내가 진정코 궁금한 게 화두인 거지. 나는 안 궁금한데 남에게서 타서, 이런 말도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남에게서 타서 놓치면 안 돼. 아유, 얼마나 스트레스입니까? 놓치면 안 돼. 그러면 우리가 놓치면 안 돼 하면은 더 딴 생각하고 싶거든요. 요게 원래 그렇게 생겨먹어서 딴 생각이 더 나요. 아유, 화두가 잘 안 들어집니다. 이렇게 억지로 노력해서 안 놓치려고 하니까. 그게 뭡니까 도대체? 내가 진심으로 궁금하지 않은데 뭐가 나온단 말입니까? 모든 것은 나로 인해서 되고 내 속에서 나오고 여기서 해결이 되는데, 자기에게서 되는 건데, 이 법문이라는 것은 자기에게서 그게 발화가 되도록 도와주는 것뿐인데, 내가 죽어도 싹을 틔우, 틔우고 싶다는 간절함이 없다면 아무리 도와줘도 속이 소용이 없단 말입니다. 정말 나는 싹이 트고 싶어라는 그 정말 원해야 도와줬을 때에 싹이 나온단 말입니다. 자꾸 싹이 자기가 터져 나오고 싶지 않은데 뭐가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리 햇빛과 물과 양분과 공기와 흙이 있어도 자기가 터져 나오고 싶지 않다, 생명이 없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가 정말 원하면 햇빛과 물과 공기와 이게 온단 말입니다. 터져 나오, 나오도록.
그 여러분들 자기 마음이 대단한 겁니다. 자기 마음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자기가 진심으로 원하는 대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원하는 대로. 또 생활이 집착하고 또 속았다고도 아니야. 이러고 살 때가 아니야. 아니야. 이게 다가 아닌데 마음에 뭐가 편안하지 않죠. 찝찝하죠. 아니야. 이러고 세월만 가서 이 꿀방울 단, 단맛에 취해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하는 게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있단 말입니다. 그럼 또 집착했다가도 또 정신 차리게 되고 그런 반복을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뭐 석가모니 부처님은 아무 고통 없이 공부가 척척척 되어가지고 갑자기 훅 그런 과정을 거쳤겠습니까? 누군들 다르겠습니까? 다 똑같습니다. 내가 지금, 지금 겪고 있는 과정, 남들은 과거에 겪었거나 미래에 겪거나 하겠죠. 그래서 나는 나한테 맞춰서 가면 되고, 내가 할 만큼 할 수 있는, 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 앞만 보고 가면 되고, 내가 이전에 숙제 안 했으면 지금 숙제하느라 고생해야 되고, 남 쳐다볼 거 하나도 없고, 남은 공부 잘하는데 나만 안 된다 싶으면 나는 더 이를 악물고 하면 되고, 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포기하지 않을 때에 누구나가 똑같다. 누구나에게 능력은 똑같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능력과 우리 중생들 모두의 능력은 다 똑같다. 그래서 구하면 주어지게 돼 있고 두드리면 열리게 되어 있다. 내가 덜 두드리고 덜 구해서 그렇다. 그런 면에서 공평하다. 그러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래서 마음에 달려있다. 간절한 마음. 정말 원하느냐 이거. 아시겠습니까? 매우 중요합니다. 왜? 이게 전부니까. 우리 마음이 전부입니다. 자기 마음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마음이 대단한 게 아니라 자기 마음이 대단한 겁니다. 자기 마음이. 자기 마음밖에 없기 때문에. 석가모니 부처님은 그거를 깨달은 분이고 그거를 깨달을 수 있도록 가르쳐주고 도와주는 거지, 그분이 여러분보다 더 위대하고 대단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을 가르쳐주니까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니까 그래서 고맙고 스승이고 대단하다 하는 거죠.
능력이 달라서가 아니라, 마음이 달라서가 아니라, 본성이 달라서가 아니라, 생명이 달라서가 아니라 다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분이 깨닫고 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모두 다 똑같다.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똑같다. 둘이 아니다. 온 세상에 나밖에 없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나밖에 없다 하는 것은 우리도 다 자기라는 말 아닙니까? 어? 분별로 얘기해도 우리 모든 중생들이 석가모니 부처님이라는 얘기 아닙니까?